그래서 수치가 이걸로 보셔야 돼요. 지금 이게 백, 아, 이제, 이제 올라간다. 그리고 시-, 이제 영상 신호가 들어온다는 거거든요.
음,
보통은 한 이천 대로 많이 올라가요. 예, 천팔백 이 정도도 뭐 괜찮거든요.
음,
이 신호가 끊기면 빨간불이 떠요, 여기에. 근데 초록불이면 되는 거고, 지금 방송을 제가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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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사람들 보이는 줄 <laughs> 아니겠지.
뭐 내가 생방하는 거,
검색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렇게 만약에 보니까. 아, 지금 인터넷이 안 돼서 선 뽑아가지고.
아, 선을 뽑아서
아, 이걸로 확인해 봐야 됩니다, 폰으로.
그 내, 내 거 아이디?
아, 검색을 하려면 유튜브에서 어떻게 해야 되죠?
아, 김한정으로 해야 되나? 김한정.
국회의원 김한정만 나오는데. <laughs> 이건가, 이겁니까?
김한, 아, 요거네.
이거 지금 이거 커버를 이렇게 하셨나요?
예, 그 저번에 하려고 생방 하려고 했다가 말한 거거든.
아, 예. 예, 지금 잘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요건 지금 밋밋하잖아요.
음,
그래서 자막을 아까 이제 여기 대시보드에 보면은 피엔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.
예,
그래서 전체 화면을 여러 개, 사진이 하나밖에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전체, 전체를 이게 투명하게 해가지고 여기는 뭐 제목 넣고, 여기는 뭐 타이틀 로고 넣고, 여기는 뭐 후원 계좌 같은 거 넣고 전반적으로 꾸며야 되거든요.
음, 아,
예, 그래서 사진 한 장으로 해가지고 로고를 일단 넣고, 필요하면 또 그때 이제 방, 컴퓨터에 있으면 바꾸면 되고.
음.
예, 지금, 지금 방송 잘 되는 것 같습니다.
지금 나오는 거예요?
예, 예. 방송은 되고 있습니다, 유튜브로.
아, 요걸로.
예. 이 선은 뭡니까? 이, 이, 이건 뭐죠?
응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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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아, 아, 예. 그러니까 오 초 정도 걸린데, 이, 이, 예.
아, 개비. 이거 처음에 꼽는 거하고 그거만 알면 되겠네.
예, 꼽는데 그냥 다 꼽으면 되니까요. <laughs>
꼽고 이제 누르는 거, 예를 들어서.
예. 그때는 이제 보시면은 이 수치를, 수치를 봐야 돼요. 이게 내려가거든요. 이게 만약 코드가 빠지거나 하면 백 대로 이제 신호가, 영상 신호가 안 들어오니까 내려가요.
어, 어디 수치가 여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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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천백, 요걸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이게 뭐 만약에 그 빨간불 들어오거나 또 시-, 인터넷 신호가 끊기면은 백 대로 넘어서 빨간불 끄고 꺼져버려요, 이게 신호가요.
음, 음,
그러면은 이제 보시면은 스탑, 스타트 다시 나오잖아요, 메뉴가요.
음, 음,
이게 여기 메-, 그 신호 메뉴거든요. 그러면은 신호가 한번 끊겼다 그러면은 신호를 다시 좀 세게 잡아주거든요. 다시금 시작을 시켜요.
음, 음.
스탑, 스타트, 이렇게.
예. 그래서 보통 저희도 막 이게 밖에서 하다가 신호 끊기면은 스탑 하고 바로 또 스타트 누르고 이렇게 해가지고.
그러면 이게 저 유선이 아니고 무선일 때는 또 틀리게 해요?
아닙니다. 이제 무선은 똑같습니다. 핫스팟으로 해가지고요.
음.
일단 요건 끄겠습니다. 네, 잘 되니까요.
음. 음.
다시 전원 버튼 누르고.